이거는 알타리 무입니다. 알타리 무를 깨끗하게 씻어서 아직 소금에다 지금 절여놨습니다. 그래서 알타리 무 김치를 맛있게 담을 예정입니다. 이거는 알타리 무입니다. 알타리 무 김치를 담기 위한 알타리 무를 깨끗하게 손질했습니다. 네, 소금을 좀 치고 있네요. 간이 잘 절여져야 맛있는 알타리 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깨끗이 간이 절여진 알타리 무를 깨끗이 씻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담아서 물을 빼줍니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지금 파김치를 담으려고 파를 또 깨끗이 씻어놨습니다. 파를. 그래서 오늘은 파김치하고 알타리 무김치 두 개를 담을 겁니다. 그리고 별이가 또 나왔네요. 별아, 어디가? 뭔가 궁금한 별이가 또 나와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오늘은 알타리 무김치, 파김치 두 개를 담을 겁니다. 지금 불에서는 한쪽에서는 황색이 젓갈을 지금 끓이고 있고, 한쪽엔 풀을 지금 만들었고요. 또 여러가지 배랑 사과 등을 넣고 양파 등 같은 걸 넣고 하는 또 양념장을 하기 위한 기본 베이스 만들었습니다. 여러 가지가 지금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파김치를 담고 있습니다. 파김치 양념 만들어 놓은 양념에 지금 파를 듬뿍 넣고 양념을 버무리고 있습니다. 파를 많이 사와가지고 지금
생각해봤더니 너무 많이 산 거야.
열심히 지금 버무리고 있습니다.
으뜨샤.
파를 양념을 사이사이 묻혀가면서 버무리고 있습니다.
비닐장갑 왜 여기 있잖아. 여기서 빼놨어.
오늘은 지금 친구분이 와가지고 같이 도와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냥 놔. 현이야, 저거 깨. 자기 앉아. 뭐, 있게. 응, 통 깨.
통깨, 통깨, 투입. 초보라 지금 어떻게
아니, 우리 끼면서 보조보다 아니요. 지금 그렇게 말하면.
보조가 지금 괜찮아서 지금 막 뿌려가지고 지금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이렇게 뿌려야지.
잘 뿌려줍니다. 맛있는 파김치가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응.
나머지는 다 되면 또 찍겠습니다. 잘 맛있게 담아진 파김치를 통에다가 지금 가지런히 해가지고 옮겨 담고 있습니다.
가지런히 뭐, 그렇게까지 가지런히 뭐 아니고.
예쁘게 똘똘 말아서
떨도 말도 안 했고.
예쁘게 옮겨 담고 있습니다. 예쁘게 다 완성이 되면 사진으로 찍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파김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자, 파김치는 이렇게 통에 담았습니다. 파김치. 응? 짠. 이거는
알타리 뭐,
알타리무를 지금 또 버무리기 시작했습니다. 알타리무 버무리는 양념은 아까 파 김치하고는 다르게 거기에 파를 쫑쫑쫑 썰어서 넣고 양파도 쫑쫑쫑 썰어서 넣고 마늘도 넣고 마늘씨도 넣고 해서 양념을 조금 다르게 합니다.
마늘도 마늘도 씨도 넣고,
그래서 알타리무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늘, 너 넘어졌냐?
아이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뭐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거기다 양념을 묻히고 위에 고춧가루를 살짝 뿌려줍니다.
무섭네, 자.
오, 시원한 바람도 불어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알타리무 김치 만드는 과정입니다.
지금 파릇파릇한 게 많지만 잘 버무리면 맛있는 알타리 무김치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빨갛게 하려고. 이게
자, 이제 알타리 무김치도 이제 잘 버무려져 가지고
이 작은 통다리, 저기다
적어놓으려고. 양념이 남길래.
완성이 됐습니다. 아주 이쁜 색깔의 알타리 무김치가 완성이
이쁘냐? 괜찮냐? 응. 어?
색깔 좋구만.
됐습니다. 이제 예쁘게 담을 겁니다.
니 거 어디 갔어? 그게 니 거냐?
응, 이게 내 거. 큼직하막하지? <laughs>
네 거냐 내 거냐 아무튼
욕심껏 큰 통 갖고 왔지.
알타리 무김치를 좀 예쁘게 지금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 것이 어떤 거였지? 그거?
이게.
이거 한번 같이 담아보면서 넣자.
그죠?
어? 응.
이렇게 될까?
해보고.
알타리 무김치 맛있게 예쁘게 담아졌습니다. 이쁘죠? 색깔이 아주 때깔이 아주 좋습니다.
<laughs> 색깔이 아주 이거 우리 어머니가 햇고추로 했다.
어머니가 해주신?
어머니가 고춧가루를 갖다 준 걸로 해서 지금 맛있게 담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그냥 햇빛.
알타리 무 김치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알타리 무 김치. 알타리 무 김치 완성.